고난이 없는 것이 평안함 아니듯이 고난 중 거하여도 주 계시니 평안하네. 폭풍이 다가와도 내 삶에 주 계시니 내 삶은 평안하니 내 삶 소풍과 같네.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내가 걸어갈 길을 다 알지 못하지만 언제나 주 계시니 내 삶 소풍 같으리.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점점 강해지는 다윗. 본문 사무엘하 오 장.
제오 장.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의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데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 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쌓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천구백이십삼 년 일본 관동 대지진 때 많은 건물들이 무너졌으나 간다에 있던 구세군 본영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 건물은 당시 사 미터를 파고 육백십오 개의 통나무를 박고 지었기 때문입니다. 이십칠 톤의 중량을 유지할 수 있는 큰 통나무가 땅속으로 이십사 미터나 파고 들어가 건물을 지탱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다윗 생애의 기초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무너지지 않고 끝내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세 번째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스스로 자신의 머리에 기름을 부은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을 들어 그를 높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다윗 왕국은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언약을 세움으로 시작하였고 여호와께서 함께하심으로 강성하여 갔습니다. 그는 무슨 일을 하든 늘 기도함으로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블레셋과 전쟁을 하며 르바임 골짜기에 진을 쳤을 때도 하나님께 묻는 것을 봅니다. 내가 너를 돕겠다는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서야 움직여 블레셋을 쳐 이겼습니다. 다윗은 매사가 그랬습니다. 두 번째 블레셋과 전쟁을 할 때는 또다시 기도합니다. 다윗은 아무리 같은 일이라도 백 번이면 백 번 기도하고 시작했던 것입니다. 기도가 깊어지면 응답도 깊어지고 구체적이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깊고 구체적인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두리뭉실한 기도로 중언부언하고 있습니까? 막연한 신앙, 막연한 믿음은 막연한 삶, 늘 바람에 흔들리는 닻도 돛도 없는 배같이 흘러가는 신앙생활을 하게 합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나와 동행하는 하나님과 기도로 깊은 교제를 합니까? 나의 기도가 깊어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금주 암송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일곱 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다섯 가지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세 번 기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예배와 평일 개인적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고난이 없는 것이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평안함 아니듯이 고난 중 거하여도 주 계시니 평안하네. 폭풍이 다가와도 내 삶에 주 계시니 내 삶은 평안하니 내 삶 소풍과 같네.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내가 걸어갈 길을 다 알지 못하지만 언제나 주 계시니 내 삶 소풍 같으리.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